알짜만 쏙쏙! 일본어 N3 문형 백.
たら、のに。
실제와는 다른 행동이나 상황을 가정해서 그 경우에 실제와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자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쉬움이나 후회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접속 형태가 조금 특이하기 때문에 잘 봐둬야만 합니다. 동사의 타라, 이형용사의 카따라, 나형용사는 낫따라, 명사 낫따라.
もっと早く勉強を始めたら、今こんなに苦労しなかったのに。休みがもっと長かったら、田舎に行ってくるつもりでした。数学が得意だったら、理系の大学に行けばよかったのに。今日が土曜日だったら、もっと遅くまで遊べたのに。
형용사 까따라, 낫따라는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거의 일을 표현하는지 아닌지는 뒤에 오는 문장, 전체적인 문맥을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예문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数学が得意だったら、理系の大学に行けばよかったのに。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지만 이공계 대학에 진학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는 문장입니다. 그와 달리 이 문장은 수학을 못해서 이공계 대학에 진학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数学が得意だったら、理系の大学にも行けたのに。